페이지 수가 음, 육십, 육십삼 페이지입니다. 육십삼 페이지를 보시면요. 어, 결정한 말로 진성을 나타내니 어떤 사람은 긍정하지 않고 제멋대로 따져 묻네. 여기에 이제 결정한 말로 했다라고는 바로 직, 직설을 했다 이 말입니다. 직설을 했는데, 직설을 해가지고, 어, 올바른 진리, 참 스님의 이치를 드러냈는데, 어떤 사람은 긍정하는 사람도 있고, 어, 또 어떤 사람은 긍정하지 않고 제멋대로 따져 묻는 사람도 있고, 이렇다라고 이제 그 했습니다. 여기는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고요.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그 원문을 읽어보면요. 근원을 바로 끊는 것은 부처님께서 인가하신 바니 입 따고 가지 찾는 일을 나는 하지 않는다. 여기에서 근원을 바로 끊는 것은, 끊는 것은 부처님께서 인가하신 바니 입, 입을 딴다든지 가지를 친다든지 이런 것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은 옆에도 그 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그 어떤 그 교리를, 교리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그 그렇게 시-, 심도 있게 다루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근원을, 근원이라고 하는 이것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근원. 그러면 근원이 뭐냐면은 우리의 이 본래 모습이거든요. 그러면 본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본래 모습 하면은 <clears throat> 어떤, 어, 어떤 삼매에 들어간다든지 어떤 고요한 상태에 들어간다든지 뭐 이렇게, 이런, 이런 것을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근원, 근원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 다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은, 어, 우리가 지금 말을 하고 밥을 먹고 말, 그, 저, 저, 뛰어다니고 일을 하고 이러는 이, 이것이거든요. 지금 이, 지금 여기에서 이 강의를 갖다 듣고 있고 강의를 말을 하고 지금 우리가 살아서 숨을 쉬고 요 속에 이 바탕이 본래 자리입니다. 그것은 다 이해하죠.
그런데 이 바탕이 이것이 끊어지거나 어, 이어지거나 이런 것이 없습니다. 이것은 내가 잠에 들었다고 해가지고 이것이 끊어진다든지 또 망상을 피운다고 해가지고 이것이 끊어진다든지 이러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스물네 시간 내가 의식을 하건 의식을 안 하건 이것은 항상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 본래의 모습 여기에서 어, 자기의 관념을 만듭니다. 내가 있다, 너가 있다 해야 좋다, 나쁘다, 자존심이다, 명예심이다 하는 이런 후천적인 이 가치관을 갖다가 붙이지요. 붙여가지고 너다, 나다 하고 이렇게 어, 이 분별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너다, 나다, 좋다, 나쁘다 이런 분별을 일으키는 바탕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 바탕이 우리 본래 모습입니다. 그렇게 다 하면은 우리가 이해를 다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해가 되죠? 지금 여기에서 우리의 정신을 가지고 정신이라고 하는 이 바탕 위에서 어떤 갖가지의 자기의 생각이 그 위에서 물거품처럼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화도 냈다가 또 섭섭한 마음도 냈다가 짜증도 냈다가 이런 무수한 파도가 이렇게 하루 종일 칩니다. 근데 파도가 치는데 이 파도는 어디에다 바탕을 두느냐면 바다의 물에 바탕을 두거든요. 그러면 바다의 물이 우리의 의식체입니다. 그러면은 이 바다의 이 물, 이것이 의식체인데 이 의식체는 우리가 체험이 되느냐는 겁니다. 이건 체험이 안 됩니다. 슬프다, 기쁘다, 혹은 삼매에 들어가고 고요한 상태, 뭐 우주와 내가 하나가 되어 있는 상태, 뭐 이런 상태는 우리가 전부 다 체험이 됩니다. 체험이 되는데 우리의 본성은 체험이 안 됩니다. 이거, 이것은 아시죠? 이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우리의 본성은 왜 체험이 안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 이 거울을 가지고 거울을 앞에다 딱 두면은 거울에 거울 앞에 있는 것은 다 거울이 비춥니다. 비추는데 거울이 하나 못 비춰주는 것이 뭐냐면 거울이 거울 자체를 못 비춥니다. 그러잖아요. 그 다음에 음, 또 뭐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거울도 있고 또 비유가 또 뭐가 있죠?
어, 눈. 이 눈이 이렇게 있는데 눈이 있으면 눈앞에 있는 것은 뭐 여기에 방바닥이 있고 책이 있고 다 봅니다. 그런데 눈이 하나 못 보는 것이 눈 자체를 못 보는 거예요. 이것처럼 우리 마음이 있으면은 마음 앞에 나타나는 것은 전부 다 알아차립니다. 좋다, 나쁘다, 크다, 적다 다 알아차리는데 마음이 하나 못 알아차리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음이 마음 자체를 못 알아차려요. 그러면 이것은 무슨 이유냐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음에 어떤 색깔이 있다고 하면은 마음, 마음 자체에 노란 색깔이 있다고 하면은 앞에 빨간 장미가 있으면은 노란 거하고 노란 거 더하기 빨강이 되면은 빨간색으로 안 보이고 주황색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마음 자체에는 어떤 색깔도 있어서는 안 되거든요. 사물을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보려고 하면은 마음에는 어떤 색깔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이 비유인데 이 말은 뭐냐면은 마음이 이 앞에 있는 모든 것을 이렇게 알아차리려고 하면은 마음 자체는 흔적이 없어야 됩니다. 느낄 수 있다거나 체험될 수 있으면은 그것은 마음 자체에 색깔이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마음 자체는 색깔이 없기 때문에 느낄 수도 없고 체험할 수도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 마음의 바탕이다 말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깨끗한 이 마음 바탕 위에 물, 물결처럼, 물거품처럼 슬프다, 기쁘다, 좋다, 나쁘다, 자존심이다, 명예심이다 하는 이런 것들이 이렇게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일어났다가 사라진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 마음 바탕이 어떤 것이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이해가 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말을 하고 여러분들께서 이 말을 듣고 분석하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분석하고 생각하고 하는 이것은 자기의 관념입니다. 정확한 관념은 아니거든요. 이것이 가짜 관념입니다. 그렇지만 이 가짜 관념은 물거품처럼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일어났다가 사라지고 이렇게 하지만은 이러한 마음을 일으키는 그 바탕 의식 자체는 변함이 없거든요. 그 변함없는 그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그러면 이 본성은 잠을 잔다고 해갖고 끊어진다든지 우리가 의식을 못하니까 어떤 마취에 들어가면은 의식체가 없어지니까 끊어진다든지 보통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의식의 본바탕은 안 끊어집니다.
우리가 이 마취에 들어간다든지 하면은 의식이 끊어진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 몸속에 있는 심장이 이 의식의 명령에 의해 가지고 움직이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마취에 들어간다 해서 심장이 멈추느냐? 안 멈춥니다. 그 다음에 위장이고 폐고 요 속에 있는 피고 이 모든 것들이 정상으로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세포 하나하나마다 정상적인 의식이 다 이렇게 적용되어 가고 돌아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어떤 일부분만 이렇게 차단을 딱 시키니까 우리가 의식이 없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지만, 우리 몸, 몸이 마취에 들어간다든지 잠에 빠진다고 해가지고 내가 의식이 끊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은 우리의 이 본바탕 의식은 잠에 들거나 마취에 빠지거나 안 그러면 잡생각을 해가지고 딴 데 망념을 부리거나 한다고 해서 의식이 끊어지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면 이 의식은 스물네 시간 항상 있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야. 이어졌다가 끊어지는 것이 아니다. 항상 있다. 이것이 우리 본성입니다. 그럼 이해가 다 됐죠? 그러면은 이것을 이해하면은 되느냐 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의식체 이것이 유일한 나의 본래 모습이고, 자존심, 명예심, 방바닥이다, 또 천장이다, 산이다, 이런 모든 것은 허상이다. 이것을 정확하게 믿었을 때 이 본성이 나라고 하는 이것을 갖다가 믿는 겁니다. 그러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이 의식의 이 본바탕이 유일한 나고 나의 의지처고 나머지는 전부 다 꿈이고 허상이고 신기루다. 이 사실을 갖다가 믿는 겁니다. 그럼 이것을 믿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오늘 당장 이 지구가 깨져버린다고 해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허상이니까. 허상 그것이 깨지든가 말든가. 그리고 오늘 지금 이 자리에서 내가 죽어버린다고 해도 두려워할 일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 이 몸은 허상이니까. 그러면 유일한 나의 본래 모습은 이 의식이라고 하는 이 본체가 보이지도 않고 느낄 수도 없는 이것이 유일한 나다. 이것을 명확하게 믿는 거예요. 이렇게 머리로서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믿는 것이거든요. 믿는 이것이 공부의 끝입니다.
<clears throat> 공부 쉽죠? <clears throat> 이것만 믿으면은 번뇌가 없습니다. 죽음에도 벗어나버리고 좌절이다 실패다 이런 것에도 다 벗어나버리고 오늘 이 지구가 종말이 온다고 해도 벗어나버립니다. 그런데 이 귀중한 이것을 사람이 안 믿습니다. 이해는 하는데 정말 믿느냐 이렇게 물어, 이렇게 물어보면은 못 믿잖아요. 그래서 어, 이치는 참으로 간단한데 이것을 왜 못 믿는가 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이치를 이해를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몸이 허상이라고 하는 이것을 다 압니다. 교과서에도 보면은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 이 산화대지라고 하는 것은 지수화풍으로 만들어졌다 하고 교과서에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것을 이해 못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은, 그런데 이것을 믿느냐 하면은 그것은 이제 말이 달라집니다. 이 몸이 지수화풍으로 됐다라고 하는 이것을 믿는 사람이 깨달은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이해하는 사람은 못 믿는 사람입니다. 우리 불교 공부가 뭐 아주 심오하고 뭐, 뭐 이론이 깊고 이렇다고 하는데 안 그렇습니다. 가장 간단하거든요. 이 몸이 나가 없다, 나라는 것이 없다, 이것을 믿느냐 못 믿느냐 하는 단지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가 없다라는 것을 갖다가 이해를 못하느냐? 누구든지 다 이해하죠. 이 몸이라고 하는 이것은 지금 있는 이 물을, 그 다음에 들판의 곡식, 이 돌아다니는 공기, 태양의 에너지, 이것으로서 만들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누구든지 다 이해합니다. 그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당연한 이 이치를 갖다가 믿느냐 물어보면 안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안 믿으면 번뇌가 생기는 거예요. 이것을 믿어버리면은 번뇌가 싹 없어져 버리는데, 내 몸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아니고 흙이고 바람이고 태양의 에너지고 공기라고 하는 이 사실을 갖다가 정확하게 믿어버리면은 뭐 때문에 이 번뇌가 일어납니까? 그런데 이해는 하면서도 안 믿는다 이 말입니다. <clears throat> 정말 우습죠? <clears throat> 이렇게 간단한데 이것을 모른다고 나는 불교를 이해를 못해, 모른다 이럽니다. 그러면서 아주 어떤 심오한 진리가 있을, 있어야만이 어떤 깨달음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빠사나를 한다, 사마타를 한다, 화두를 든다, 염불을 든다, 오만 그 수행법을 다 끌고 나옵니다. 그런데 그것이 아니에요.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물과 바람과 태양과 공기로 되어 있다. 이것을 갖다가 믿어버리면은 이 몸에 집착을 안 합니다. 그러면 집착을 안 하는데 왜 번뇌가 일어납니까? 그런데 이렇게 쉬운 이 이치를 못 믿고 자기 스스로 다, 스스로 안 믿으려고 발버둥을 칩니다. 두 발로 탁 버티면서 나는 이거 안 믿을 거야. 믿을 수가 없어 하고 끝까지 버팁니다. <clears throat> 참 우스운 일이죠. <clears throat> 그래서 어, 너무나 간단한데 이 간단한 진리를 머리로서 다 이해하고 학교 교과서에도 다 나오고 다 알면서도 이것을 모른 채 합니다. 나는 잘 모르겠어요 라고 하거든요. <laughs> 그래갖고 불교 깨달으면 하니까 뭐 이런 것 외에 어디에 뭐 심오한 뭐 뭐가 진리가 있어갖고 그것을 팍 하고 깨닫는다고 이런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것을 못 믿으니까 수행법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면 믿게 만들까? 이것이 수행법이거든요. 그런데 수행법의 원리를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이치를 모르는 것은 아니에요. 누구든지 다 압니다. 이 몸뚱이 지수화풍이라고 되어 있다고 하면서 버섯 한번 보십시오. 버섯 포자가 이렇게 바람이 횡 날라와 가지고 나무에 이렇게 딱 붙으면은 이 버섯 포자 이것은 눈에 안 보이거든요. 우리의 백혈구나 적혈구만큼 적습니다.
너무나 이 적기 때문에 우리 눈에 안 보이고 전자현미경 속에나 이 보이거든요. 이렇게 작은 버섯 이 포자가 하나 이렇게 나무에 이렇게 딱 날라와갖고 붙으면은 거기에서 비가 내리면 비를 그 뭐고 마시고, 태양이 있으면 태양의 에너지를 마시고, 공기를 마시고, 땅의 영양분을, 이 나무의 영양분을 마시고, 이러면서 이 버섯 포자가 바람을 그 속에다가 저장을 하고, 햇빛을 저장을 하고, 물을 저장을 하고, 땅의 기운을 저장을 하면서 자꾸 자꾸 자랍니다. 자라고 이 커다란 버섯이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그럽니다. 이 버섯을 보면서 누구든지 이 버섯이 어떻게 만들어졌나 하면은 어린애들까지도 다, 아, 물과 바람과 이 지수화풍으로 이것이 만들어졌다 이러면서 지수화풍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어떤, 어, 어, 어떤 자기라고 하는 이런 것이 없지 않느냐. 그러니까 탁 따가지고 된장찌개 해 먹어버립니다. 그러면서도 이것이 지수화풍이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거든요. 그런데 버섯을 할 때는 당연하게 적용을 시킵니다. 그런데 나한테 딱 적용을 시키려고 하면 모르는 채 합니다. 나는 안 그럴 것이다 하고 모르는 채 하고 모르는 것으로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몸도 <clears throat> 지수화풍으로 됐다라는 것을 누구든지 다 이해를 하죠. 이해를 하는데 버섯이라든지 다른 생명에 대해서는 적용을 시키고 당연하게 이해되는 것을 우리한테는 안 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것을 갖다가 믿는 것이 깨달음이에요. 그럼 이것을 믿으면은 번뇌가 없습니다. 죽어도 괜찮고 살아도 괜찮고, 아, 당연하게 어, 지수화풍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잖아요. 우리가 <clears throat> 부모님으로부터 이렇게 어, 태어날 때도 버섯 포자 같은 이렇게 아주 적은 이게 생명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이 속에 있는 백혈구나 적혈구처럼 이렇게 적은 생명체가 이것이 물을 저장을 하고 태양의 에너지를 저장하고 들판의 곡식을 저장하고 땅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 영양분을 갖다가 저장을 하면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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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장을 합니다. 성장을 해갖고 이렇게 큰 어른이 되고 사람이 되는데, 그러면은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생명을 죽여가지고 그들의 생명을 뺏어가지고 내 몸에다 붙여가지고 이것이 크게 됐다. 이거 이해 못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다 이해하거든요. 그런데 이 몸이 지수화풍으로 됐다라고 이해를 하면서도 이것을 믿으려고 안 합니다.
그걸 믿으려고 안 하니까 분명히 이것이 죽고 나면은 당장 지수화풍으로 싹 돌아가 버립니다. 숨 딱 떨어지자마자 그때부터 지수화풍으로 돌아가 버리거든요. 그러면 숨 떨어지기는 지금은 안 돌아가느냐? 지금도 계속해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데 우리는 그 세부적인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그런데 내부 안을 갖다가 이 현미경 같은 것을 보고 이렇게 쳐다보면은 끝없이 세포가 죽어나가고 새로운 세포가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바깥에서 물이 들어오고 태양의 에너지가 들어오면서 다시 채우고 옛날 것은 다 다시 죽어나가고 이렇게 계속 되는데도 우리 눈은 그것을 볼 수 있게끔 안 돼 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것을 못 보니까 우리 눈, 우리, 우리, 우리 몸이 항상 있는 줄 압니다. 그러면서 이것에 대한 집착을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이 이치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그것을 믿게끔 만드는 것이 수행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고집멸도의 사성제를 말씀하셨거든요. 이 고통은 어디에서 오느냐 이렇게 보니까 집착에서 온다. <clears throat> 무슨 집착이냐? 이 몸이 지수화풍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이것을 갖다가 안 믿으려고 집착을 하는 거예요. 집착을 하니 고통이 생기죠. 그래서 이 집착이라고 하는 이것이 착각이라고 하는 이것을 이해를 시키려고 팔만대장경에는 거대한 방대한 책이 필요했습니다. 하도 사람이 뻔한 사실을 갖다가 눈을 싹 감아버리고 안 믿으려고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것을 어떻게 하면은 꼬셔가지고 믿게끔 이렇게 만들어낼까? 이것이 수행 방법입니다. 그러면 수행 방법이 뭐냐면 설명을 해줍니다. 사성제를 설명해주고 십이연기를 설명해주면서 너 자세히 봐라. 너 몸 지수화풍 아니냐. 이거 지수화풍인데 이것을 갖다가 지수화풍은 이것을 너가 착각을 하면서 마치 내 몸인 양 착각을 하니까 이런 번뇌가 생기지 않느냐. 이것을 십이연기를 통해 갖고 자세하게 설명을 또 해줍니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그것을 이해를 하고 깊이 깊이 이해를 하게 되면은 아, 이것은 맞아. 이것은 지수화풍이고 내가 아니야. 이것을 갖다가 믿는 사람이 나온다 이 말입니다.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거짓을 갖다가 이때가 내가 예면하면서 이것을 안 믿으려고 한쪽 눈을 감으면서 예면하고 했던 이것을 틔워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기가 그것을 믿거든요. 믿으면은 번뇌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수행법이 뭐냐면요. 위빠사나라고 하는 것이 뭐 남방에서는 요즘에 뭐 걸음을 걷는다, 그렇게 해서 발의 움직임을 이렇게 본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것을 보고 있으면은 자세하게 발이 움직이고 사라지는 이 과정을 가만히 보면은 자기가 안 움직입니다. 그러면은 이 움직임 자체도 헛것이에요. 우리가 가만히 몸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발을 움직였다고 해갖고 내 호흡이 가빠지는 것도 아니고, 내 피가 빨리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내 위장이 빨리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내 몸속에 있는 어떤 장기가 어떻게 변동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몸속에 있는 모든 것은 정상적으로 계속 이렇게 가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발을 올렸다라고 했을 때 내 생각이 내가 발을 올렸구나라고 이렇게 하지만은 그 몸속에 있는 이 세포라, 세포 하나 보면은 자기 일을 충실하게 다 이렇게 하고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도 나는 바깥에 있는 이 모습만 보고 발을 움직였다, 걸어간다 이렇게 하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내가 걸어가면서 보십시오. 내 몸속에 있는 이 천천히 걸어가면서 보면은 내 몸속에 있는 세포 하나가 걸어갑니까? 세포 하나 안 걸어가죠. 그러면 내가 천리를 걸어갔다고 해도 내 몸속에 있는 세포라든지 이것은 항상 같은 자, 자세로 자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걸어갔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절을 갖다가 계속 앉은 자리에 절을 해보십시오. 앉았다가 일어나고 절을 하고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절을 하고 이렇게 해도 내 몸을 가만히 보면은 이것이 몸속에 있는 세포는 정상적으로 자기 일을 계속 같은 일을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우리는 백 배를 했니, 천 배를 했니, 만 배를 했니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여주면서 왜 우리가 착각을 하고 있는지 이것을 계속 관찰시키게 만드는 것이 수행법입니다. 그래가지고 끝에 이제 이게 나오면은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지수화풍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아니다. 이 사실을 정확하게 믿는 것이 깨달음입니다. 그것을 믿어버리면은 번뇌가 없죠. 이 몸이라고 하는 것은 바람이고 태양의 에너지고 그러잖아요. 태양이 이 땅에서 이렇게 사라져버리면은 바로 영하 이백칠십삼 도로 떨어지면 우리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 속에 있는 이 공기를, 공기가 딱 없어지는 순간에 우리가 호흡을 딱 멈추면 오 분 만에 죽어버립니다.
그러면 물이 안 들어와도 죽었고, 이 공기가 없어도 죽고, 태양이 없어도 죽고, 이러면은 분명히 이 몸은 내가 아니거든요. 태양이고 공기고 물이다 말입니다. 이 엄연한 사실을 갖다 내가 이해를 분명히 잘합니다. 잘하는데 내 몸에다 딱 적응시켜가지고 이것은 지수화풍이야 하고 믿으라고 하면은 딱 눈을 돌리면서 난 안 믿, 안 믿으려고 합니다. 그러면 그 일이, 그 어떻게 할, 해줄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것을 갖다 정확하게 믿게 만드는 방법밖에 없는데 어떻게 하면 믿게 만들 것인가? 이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clears throat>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은 지수화풍입니다. 지수화풍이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이, 이, 이 지수화풍을 움직이고 있는 이 마음의 본래 바탕이라고 하는 이 의식의 근본 바탕은 어떻게 생겼느냐? 그것은 이제 항상 설명합니다. 이거하고 같습니다. 이 컵은